얼음 보관의 패러다임을 바꿔줄 혁신적인 솔루션을 만나보세요. 프레스 아이스 큐브 몰드 식품 등급 제빙기는 위생과 공간 활용에 신경 쓰는 모든 분들을 위한 필수 아이템입니다. 냉동고 공간이 좁아 고민이신가요? Multi-layer stacking 시스템으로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먼지와 냄새 걱정 없이 깨끗한 얼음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사용해본 고객들은 이 제품의 뛰어난 공간 활용성과 위생적인 얼음 보관 기능에 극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깨끗하고 상쾌한 얼음을 경험해보세요. 얼음이 필요할 때 터치 없이 간편하게, 야외 활동 중 시원한 음료가 필수일 때 얼음 준비의 번거로움을 느끼셨나요? 이제 그런 걱정을 덜어드릴 혁신적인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500, 800ml 노터치 아이스 큐브 트레이 휴대용 쿨러입니다. 이 제품은 이동성을 극대화한 디자인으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노터치 릴리즈 기능 덕분에 얼음을 빠르게 준비할 수 있어 시원한 음료를 바로 즐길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은 스타일리시함을 더해주어 주위의 관심을 한몸에 받을 것입니다. 사용자 후기에서도 피크닉이나 운동 후 음료를 신속하게 냉각시키는 데 유용하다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특히 손쉽게 얼음을 만들고 꺼낼 수 있어 만족도가 높다는 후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트렌디한 여름 라이프 스타일을 완성하는데 이보다 나은 선택은 없습니다. 지금 이 쿨러로 스타일리시하고 쾌적한 여름을 보내세요. 얼음으로 만드는 예술의 세계. 스테인레스 스틸 아이스 캔디 메이커 롤리 금형으로 완성해보세요. 매번 사용할 때마다 금방 손상되는 금형 때문에 속상하셨나요? 이제 걱정을 덜어드릴 제품을 소개합니다. 산업 등급의 탁월한 내구성을 자랑하는 이 제품은 세척도 매우 간편합니다. 급속 냉동 기능을 갖춰 만들기 번거롭던 아이스 캔디가 순식간에 완성됩니다. 고객들의 후기를 살펴보니 개별로 사용할 수 있는 점에서 실리콘보다 한층 편리했다고 합니다. 또한 스테인레스 스틸 소재 덕분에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이 제품과 함께 시원하고 즐거운 여름을 준비하세요.